나왔어? 별로 안 추워 오늘? 가자. 춥지 않은 날 오지? 응? 육 도. 영상 육 도 오늘. 바람 안 불면 좀 덜 추운데, 그치? 이제 십일월까지는 견딜 수 있다. 그치? 십이월, 이제 일월, 이월이 삼 개월 동안 엄청 추운데, 그럼 이제 그걸, 그 추운 겨울을 얘네들이 견뎌내야 되는데. 가자. 어? 길고양이 왔다 오늘은. 구구가 안 왔나? 가자. 어, 구구가 요즘에 못 나오나 봐. 현관문이 닫혀야 돼. 가자. 나와. 어, 구구가 안 나왔어. 오늘은 이제 담요 안 깔아준대. 여기는 담요 깔았으니까. 내려왔을 때 나와가지고 밥만 먹고 갔나? 요즘에 밥이 싹 불어. 어, 사료도 싹 불어. 사료 먹고 가나 봐. 구구가. 어? 그치야, 먹고 저기 담요 속에 들어가 있든지. 고기 담요 깨끗이 다 해놨어. 응? 추우니까. 이거 다 가져놔. 모르는 분이 놓고 가시는지 밥은 있으니까 따뜻한 물만 갈아주고 간다. 이수야, 저기 들어가 있어. 저기 담요랑 아, 박스 새로 깨끗한 걸로 깔고 담요 깔아놨어. 비닐도 새 걸로 깔았으니까. 저기 가 있어. 가자. <clears throat> 저기 들어가 있으면 돼. 때문에 저쪽에 가서 같이 밥 먹어야 돼. 추우니까 너 여기서 밥 먹어도 되는데 깡이 기다리니까 가자. 또 밥 먹고 뛰쳐온다 깡이한테. 아직은 안 추우니까. 추워지면 깡이는 안 올 것이다.
수수도. 그치. 가자. 뺏어 먹었네. 오늘 양이 좀 많은 걸 주고, 이건 조금 적다. 응. 다 깡이 거 먹고. 수수 깡이. <laughs> 뭘 봐, 먹어. 따뜻한 물 놓고 갈게. 먹고 따뜻한 물도 먹어. 어, 뭐 어디 먹었어? 물이나 먹어. 그 따뜻한 물이야. 응? 수수가 다 먹어버린다. 뭐든 수수만 먹어. 따뜻한 물이라도 먹어. 놓고 갈게. 깡이는. 뭘 얻어먹었는지 안 먹네. 수수는 또 깡이 지꺼 먹다가 지꺼 다 먹고 또 깡이 거 먹고. 아, 못 살아. 먹고 대장. <laughs> 왜 이렇게 납작 엎드려 있어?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. 어? 와. 어? 가자. 응, 가자. 어? 어여 와. 왜 꼼짝을 안 해? 일로 와. 가자. 가자. 어서 와. 오늘 웬일이야? 어? <laughs> 뭐야, 뭐 봤어? 어? 왜 그렇게 이따가 그렇게 빨리 달려가? 뭘 봤어? 가자. <laughs> 거기까지 기다려왔어? 경비 아저씨들이 안 계시니까, 그지? 내쫓지를 않으니까. 아, 겨울에는 추우면 또 이게 좋고, 이제 더우면 또 경비 아저씨들이 나와가지고 청소한다고 내쫓고, 그치? 가자. 여름엔 좀 더 빨리 나와야 되는데. 가자. <laughs> 뭐 한다 그리 납작 엎드려가지고 뭐 했어? 어? 고양이들을 못 다니게. 그게 눈에 가시 같은가 봐. 고양이들, 길고양이 다니는 게.
이게 어르신들이 연세가 드셔가지고, 응? 쬐까만 이 길고양이를 눈에 가시를 담고 보는 건지. 그치? 어어어, 이리 와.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 빨리, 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, 빨리 가. 먹으러 갑시다. 손 시려워. 손이 시렵고, 발이 시렵고. 빨리 와. 인형아. <laughs> 누구야? 쟤 누구야? <laughs> 쟤 누구니? 응? 얘도 담요 하나 깔자. 너 혹시나 길고양이가 담요하고 이렇게 깔아놨다. 여기는 밥은 안 주더라도 애들이 쉬어서 담요하고 싹 깔아놨다. 여기까지 왔어? 추우면 저기가 들어가 있어. 담요 깔아줬어. 응. 갈게. 비누랑 깨끗이 해놨어. 갈게. 안 먹었나 했더만 그거 버렸으면 그걸 주워 먹고 미치겠다. 소수야 너. 응? 간다. 따뜻한 물 부어놓고 받아주고 갈게. 집 이제 다 해놨다. 일곱 개. 겨울집 일곱 개. 아, 가끔 담요 한 번씩 털어주면 된다. 나 빨리 가자. 너 밥자리에 가서 있어. 너 집에 들어가 있어. 추워 여기. 은근히 추워. 가자. 가서 따뜻한 물이나 좀 먹어야겠다. 이제 집 일곱 개 담요 밑에 박스 깔고, 응? 비닐도 새 걸로 씌우고, 담요 깔고, 며칠을 삼 일 동안, 삼 일 하루씩 하루씩 삼 일 동안. 어, 차 온다.
가자. 그치, 가자.